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머쓱이와 함께 프로그래머스 자격증 응시 방법을 알아보아요. 먼저 프로그래머스 인증시험 사이트에서 원하는 자격증을 선택, 시험 날짜 고르고 응시료 결제하면 신청 완료! 이제 사전 테스트 입장! 안내사항과 시험 규정을 꼼꼼히 읽고 체크해주세요. 부정행위 방지와 공정한 시험 진행을 위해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다음 화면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 공유할 화면을 선택해주세요. 이어서 웹캠을 연결하고 카메라와 마이크 사용이 활성화되었는지 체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모바일 앱을 통해 본인 인증을 완료한 후 카메라를 연결하여 응시자를 포함한 주변 환경이 모두 보이게끔 배치해주세요. 시험 시간이 되면 테스트 입장! 시험 규정을 준수하여 최선을 다해 응시해주세요. 시험이 끝나면 30분 안에 점수와 합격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자격증도 당일 발급할 수 있어요. 빠르게 얻는 IT 역량 꿀스펙! 머쓱이와 함께 프로그래머스 자격증 따러 가볼까요?